지금 딱 퇴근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구이바다를 세일을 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구이바다 세일을 하는 건 놀랍지 않은데요. 가장 최신형 구이바다 건곤감리, 구이바다 건곤감리가 요번에 세일이 처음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건곤감리는 14만 3천원에 가장 최근에 나온 구이바다이고요. 이 구이바다는 가장 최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그레이드형 구이바다입니다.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이 건곤감리가 지금 요번에 세일이 들어갔습니다. 처음 세일이 들어갔고요. 이 건곤감리가 요번에 20% 세일이 들어가서 11만 4,400원이고 얘가 11만 400원입니다. 두 가지의 차이는요, 물론 뭐 지금 딱 보기에는 색깔 차이가 있고요. 이 레바가 이런 식에서 이렇게 로터리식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보시면 다리가 한쪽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얘네가 이렇게 접힙니다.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이렇게 기름이 흘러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포함이 됐습니다. 근데 얘는 고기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기 구워 먹을 때 기름이 빠져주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11만 400원, 얘가 11만 4,400원, 14만 3,000원인데 20% 세일 들어가서 11만 4,400원. 얘가 지금 4,000원 더 비싸긴 하지만 저라면 얘 안 하고 얘를 할 것 같습니다. 얘는 구이바다 건곤감리라는 모델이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건곤감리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 요번에 세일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가장 최신의 구이바다이고요. 이왕 하실 거면 가장 최근의 구이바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요번에는 요게 온라인에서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온라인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00원 차이입니다. 구형이 11만 400원이고 신형이 11만 4,400원이면 신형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거 14만 원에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셨던 품목인데 요번에 11만 4,400원 너무 좋은 가격에 나와서 요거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4월 23일 수요일부터 해가지고 짧게 2주만 진행을 합니다. 5월 6일 수요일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상당히 짧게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이 구이바다 같은 경우 캠핑 하시는 분도 많이 쓰시지만 차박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쓰시는 품목이고요. 우리나라 캠핑하는 인구 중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주방용품이 아닌가 할 정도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고 계시는 그 구이바다입니다. 구이바다 사이즈 M 사이즈고요. 성인 기준으로 한 3명 정도까지 쓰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는 고등학생 자녀와 중학생 자녀 그리고 집사람 이렇게 4명인데 저희는 이 M 사이즈로 잘 쓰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화력이 좋기 때문에 고기를 굽거나 어떤 걸 굽더라도 회전이 상당히 빠릅니다. 화력이 좋아서 빨리빨리 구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4명이 쓰시기에도 부족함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요번에 건곤감리 114,400원 상당히 좋은 가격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고요. 뒷 영상은 이 건곤감리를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제품 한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제품명은 구이바다 건곤감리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 버전의 구이바다고요. 이 구이바다 같은 경우는 출고가가 14만 3천원에 출고가 됐습니다. 캠핑은 물론 가정집에서도 상당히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저희 집에서도 식구들끼리 고기 구워 먹을 때 저희는 전기 그릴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를 연결해야 돼서 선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우리 솔직히 여기다가 일반 부탄가스 하나만 연결하시면 한 끼 드시고도 충분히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고기 구워 드실 때도 상당히 요긴하게 쓰실 수 있는 이 구이바다 건곤감리 오늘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고요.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일단은 꺼내면요, 자, 본체가 나오고요. 본체가 나오고 일단 다 꺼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방이 나옵니다. 가방이 나오고 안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죠. 일단 본체부터 잠깐 보면요. 자, 상단에 요거는 냄비 받침입니다. 요거 조금 이따 안내를 해드릴게요. 일단 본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이바다 본체고요. 자, 본체에다가 밑에 쪽에는 냄비 받침이 있습니다. 이 냄비 받침 같은 경우는 그릴을 쓰실 때 물을 받아서 쓰시면 안에서 음식물이 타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가스를 연결하는 부분이고요. 가스를 연결하실 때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부탄가스 쓰시면 되고요. 가스 연결하실 때는 측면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 얘네들을 꾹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꾹 누르기만 하면 되고, 얘네들을 뭐 돌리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예전 것처럼 돌리는 게 아니고 그냥 뒤에서 꾹 눌러만 주시면 되고, 뒤쪽에 공간을 좀 남겨주셔야 되는 건 이제 가스통 내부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얘가 가스통이 자동으로 이렇게 탈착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라도 가스통 내부 압력이 너무 뜨거워져서 이제 위험할 경우 자동으로 탈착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벽에다 이렇게 대고 쓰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공간이 뒤에 여유가 있어야지 얘가 탁 하고 빠져나갈 테니까요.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야 되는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그 뒤쪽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가방을 오픈을 해보면 안쪽에 내용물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그릴이 있습니다. 그릴. 요거는 조개 같은 거 구워 드실 때 혹은 새우 같은 거 구워 드실 때 요걸 사용하셔도 되고, 꼬치구이도 가능합니다. 요것도 조금 이따 안내해 드릴게요. 왜냐면은 제가 조금 이따 안내를 해드린다는 이유가 제일 많이 쓰는 구성이 바로 이 전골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전골팬을 가장 많이 쓰는 이유는요, 여기에서 고기를 구워 드실 때 상당히 많이 쓰실 겁니다. 이 고기를 구워 드실 때 얘네들이 화력이 좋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지 않아도, 이거 지금 제가 보기에는 한 2명 정도밖에 못 쓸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저희 4인 가족인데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4인 가족이 쓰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기 구워 드실 때는 보시면, 고기 구워 드실 때는 여기를 열어서 기름이 빠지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그 기름이 빠질 때 우리 여기다가 컵을 받쳐도 되지만 저는 그냥 요거 밑에 이 물받이 부분에다가 요걸 이렇게 열고 그냥 쓰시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전부 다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기름 받으려고 이렇게 종이컵 놔뒀다가 분명히 이런 경험이 우리는 있습니다. 테이블이 난장판이 되고 우리 식사하는 데가 난장판이 되죠. 그냥 그럴 거면 아예 여유 있게 그냥 이렇게 쓰시는 게 정신건강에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요번 구이바다에서 새로 추가된 기능이 아래쪽에 보면 자, 발을 이렇게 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발을 이렇게 폈죠. 지금 평소 때는 우리 라면 끓여 먹거나 전골 끓여 드실 땐 그냥 이 상태로 막에 닫아서 드시면 되고요. 전골은 이렇게 드시고요. 고기 구워 드실 때 기름이 빠지고 안 빠지고가 차이가 많죠. 고기 맛이. 기름이 잘 빠지면 고기가 상당히 맛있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자, 제 말 들어보십시오. 요거를 펴주시고요. 펴주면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 펴주실 땐 양쪽 같이 펴주셔야 됩니다. 양쪽을 같이 펴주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펴주셔야 되고, 물론 이쪽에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고기 기름이 쫙 흘러서 이쪽으로 싹 빠져줄 거고, 여기다가 종이컵 받치지 말고 이렇게 쓰시란 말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안전하게 고기 구워 먹을 때 최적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끔 제가 전화 받는 게 있는데 요거 전골 팬을 코팅해주는 서비스가 있냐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요거 따로 코팅하는 거 없고요. 별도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장에서 27,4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요거 구매해서 쓰시면 됩니다. 별도로 뭐 코팅을 해주고 그런 서비스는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코팅을 해주고 하는데도 그것도 뭐 10,000원 후반대 20,000원 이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냥 27,400원짜리 요거 사서 쓰시면 되고, 저는 요거 전골팬 한 5년은 안 바꾸고 그냥 썼고요. 이 전골팬이 상하는 건요, 실질적으로 우리 수세미로 빡빡빡빡 하면 안 되죠. 하지만 이 수세미, 거친 수세미로 해서 상하는 것보다 음식의 염분에 의해서 더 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고기 구워 드시고 뭐 여기다 밥 볶아 드시고 라면 끓여 드시고 그렇게 해놓고 그냥 자지 마시고 주무실 때는 한번 설거지해서 전골팬은 염분에 약하다라는 거 그거 기억해 두고 계시면 이 전골팬은 상당히 오래 씁니다. 유경험자고요. 저는 이 구이바다 요거 가장 최근 버전이고 전 버전, 전전 버전, 아주 옛날 구버전을 제가 가지고 있지만 아직도 너무 잘 쓰고 있고 제가 보기엔 전골팬 상당히 오래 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전골 팬에 있는 코팅 자체가 싸구려 코팅이 아닙니다. 상당히 좋은 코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쓰실 거고, 만약에 오래 쓰시다가 지겹다 싶으시면 이 전골팬만 27,400원 주고 요거 하나 구입하시면 또 새거 같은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저희 코베아 대리점에 전부 다 있으니까 코베아 대리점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전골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일 많이 쓰시는 부분일 거고요. 그 다음 많이 쓰는 게 요것도 아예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이 뚜껑도 자, 이렇게 코팅되어 있는 뚜껑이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얘네들은 다 전부 다 이 팬과 이 뚜껑, 그 다음에 여기 마개 이런 것들은 환경호르몬 물질, 그 다음에 중금속 이런 것들이 불검출되는 걸 전부 다 확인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우리 자녀들이 식사를 하더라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게 아마도 요걸 겁니다. 자, 요거 쓰실 때는 얘네들이 이제 원상태로 돌아가야겠죠. 왜냐하면 여기다가 냄비를 올려서 우리 코펠 같은 거 쓰실 때 쓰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평평한 상태에서 쓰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위에는 일반 코펠 같은 거 쓰시면 되고, 불판 자체가 전부 다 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효율이 떨어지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신데, 저희 코베아 같은 경우는 이런 버너를 상당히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걱정 안 하시고 이 화력 자체는 아주 상당히 고화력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다가 우리 네 식구가 식사를 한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히 고화력으로 빠른 회전력을 자랑을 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다 일반적인 우리 냄비 올려서 쓰시는 것도 상당히 효율이 좋다라는 거 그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그릴입니다. 이 그릴은 어떤 용도냐면은 설명서는 천천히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 그릴은 어떤 용도냐면, 자, 여기 위에다가 조개며 새우며 생선이며 심지어 저희는 여기다 목살, 삼겹살도 굽습니다. 그런 거 만약에 여기다가 목살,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드실 때는 자, 여기다가 물을 받아주세요. 여기다 물을 받아주셔야지 얘네들이 내용물이 흐르더라도 화구를 피해서 여기 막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막이 있기 때문에 이 막으로 인해서 화구를 피해서 이 아래 부분으로 기름이나 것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다가 물을 받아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이렇게 올리게 되면 꼬치를 또 올릴 수가 있거든요. 꼬치를 올릴 땐 얘네들이 각도 조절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각도 조절을 이렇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그 skewer 꼬챙이에다가 삼겹살을 오뎅처럼 꽂아서 여기다가 구워 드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꼬치구이에 해 드실 때는 이 그릴을 빼고 이 상태로 해 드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해 드시면 만약에 기름이 떨어지더라도 화구를 피해서 바닥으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건 여기다 고기 굽는 용도로 상당히 많이 쓰실 겁니다. 고기 굽고 여기서 전골 해 드시고 뭐 오뎅 같은 것도 여기다 끓여 드시고 아침에 라면 끓여 드시고 밥 볶아 먹고 여기다 전부 다 합니다. 그래서 얘의 활용도가 제가 보기엔 80% 이상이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안내해 드린 게 나중에라도 필요하시면 요것만 또 구매하시면 또 새거 같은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가정에서도 많이 쓰이고 캠핑 가서도 물론 우리나라 캠퍼들이 가장 많이 쓰는 조리 도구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구이바다 하면 모르는 사람이 아마 없을 정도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아주 잘 쓰고 계시는 부분이고, 물론 배송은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요거 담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에 담을 때 어떻게 담는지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가방을 열면 이 상태로 본체를 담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여기 바닥에 보면 이게 깔판이 아니고 중간 흡음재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얘를 중간에 넣을 겁니다. 이 바닥에 깔려 있는 거를 꺼내십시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꺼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자, 본체가 들어가고요. 자, 본체가 들어가고 본체 위에다가 이 냄비 받침대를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본체 위에다가 냄비 받침 올리고요. 그 다음에 이 흡음재 역할을 하는 얘를 집어넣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골 팬이 들어갈 거고요. 자, 여기까지 아까 전에 흡음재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전골 팬을 집어넣고요. 전골 팬 위에 뚜껑을 똑바로 닫지 마시고 뒤집어 닫으십시오. 뒤집어 닫으시고 여기다가 그릴을 넣는데요. 이 그릴은 유독 소리가 많이 납니다. 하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가 있는 이 비닐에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그 비닐 포장된 상태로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그 다음 안쪽에 벨크로가 있습니다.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이 찍찍이로 얘네들을 최대한 소리 안 나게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지퍼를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이렇게 닫으시면 가장 부피를 줄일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손잡이까지. 그리고 이 안에 가스도 한 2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니까요. 여기다 이렇게 담아 다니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이제 저 개인의 생각입니다. 저는요, 이 안에다가 딱 세 가지 잘 보십시오. 집게, 가위, 바람막이 세 개를 담아서 다니십시오. 요 세 개는 항상 빼먹는 애들입니다. 집게, 가위, 바람막이, 그 세 개가 들어가 있으면 좋고요. 조금 더 챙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국자, 조그만 국자, 국자 큰 거 필요 없습니다. 국자 다이소 가서 1,000원, 2,000원짜리 그거 국자 그렇게 챙기시면 됩니다. 아예 5가지로 안내해 드릴게요. 저는 여기 안에다가 물티슈까지 하나 더 챙깁니다. 이렇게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집게, 가위, 바람막이, 국자, 물티슈 이렇게 안에다 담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예 세팅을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아마 가위가 없어서 아쉬운 일이 분명히 생기실 거고요. 그 다음에 집게가 없어서 아쉬운 일이 분명히 생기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요, 제가 구이바다 한 10년 넘게 쓰면서 터득한 거고요. 한 5년 정도 그렇게 항상 빼먹다가 한 5년 지나니까 아예 여기다가 풀 세팅을 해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아마 그렇게 세팅을 해놓으시면 제 생각에 아마 한 번쯤은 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 구이바다 건곤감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